Twoje słowa uświadomiły mi, że nie mam serca.
지금 예방접종하고 드디어 집에 갑니다. 집에 왔어요. 드디어 오랜만에 오빠가 만만손도 세팅해줬고요. 여기는 포트. 안방에는 이렇게 침대를 세팅했어요. 어, 어. 아, 집에 온 첫날부터 우리를 괴롭히는 거예요. 어? 어? 어?
지금 몇 시인지 말해줘.
엄청 멀쩡해. 지금 열한 시 넘었어요. <laughs> 엄청 멀쩡해요. 아이고, 하나도 안 졸리세요? 응? 응. 아이고, 졸리긴 졸리는데.
조리원 퇴소하고 둘째 날이에요. 어제 조리원에서 나와가지고 애기 차에서 되게 잘 잤다가 집에 와서 잘 안 자는 거예요. 많이 먹지도 않고 어제는 또 저랑 오빠랑 둘이서 처음으로 애기 케어하는 <laughs> 날인데 뭐 모르는 것도 너무 많고 그러다 보니까 아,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어, 늘 긴장했어요. 다행히 새벽에 분유 먹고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잤어요. 그래서 그동안 조금 잤고 그리고 그 후에 새벽에는 오빠가 자기가 애기 봐준다고 해서 제가 한 두 시간 정도 저 잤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뭐 이제 시작이니까 점점 배우면서 음, 상황이 좋아지겠죠?
따로따로 먹어야 되는 점심. 본도시락 시켰는데 오빠가 미역국 끓여줬어요.
오늘 직수 많이 안 해가지고 유축했는데 깜짝 놀랐어요.
아홉 시인데 육아하다가 저녁 먹으려는데 오빠표 미역국이랑 비빔밥 시켰어요. 거기 고생 중인 우리 오빠. 애기가 딸꾹질 나가지고 그래서 지금 계속 안아주고 이러고 있어요.
어. 얼굴 안 나옵니다. 어. 됐어, 됐어, 됐어. 어, 야, 야.